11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빈칸에 들어갈 말 고르라고 나와 있고 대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A부터 너는 아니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단어는 제세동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제세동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니? 라고 물어봤는데 B가 물론이지 나는 배웠어 그것을 적십자에서 응급처치란 뜻이에요. 응급처치에서. 그래서 적십자 응급처치 과정에서 나는 배웠어 라는 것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A가 다시 한번 물어보죠. 그러면 너는 줄 수 있니? 사형식 나에게 수업을 조금 의역하면 나한테 알려줄 수 있니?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랬더니 B가 하는 말 물론이지. 근데 우선 그다음 물어보죠. 너는 봤니? 그것을 너 주변에서 전에? 질문이 요거예요. 지금 우리 빈칸에 들어갈 말 골라야 되기 때문에 질문부터 잘 보시면 먼저 물어보는 게 너는 그거 본 적이 있니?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죠. 제세동기 전에 본 적 있어? 답변 yes. 자, 여기가 힌트입니다. 본 적이 있대요. 그럼 여기가 우리가 들어가야 될 단어는 봤어. 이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 B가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그것은 통근자를 위한 거다. 이렇게. 어떤 통근자냐? 비동사 뒤에 in 나와 있으면 있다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직역하게 되면 있는, 위험에 있는, 조금 의역하면 위험에 처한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죠. 통근자를 위한 거야. 이렇게. 그럼 우리는 빈칸에는 봤다라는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하나 더 통근자를 위한 장소, 통근자들이 있을 만한 장소도 하나 이렇게 나올 거예요. 통근자들을 위한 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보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나는 teach의 수동태예요. 나는 배웠다. 직역 어떻게 주는지 인공호흡을 의역하면 어떻게 인공호흡을 하는지 나는 배웠다. 그러면 이거는 나는 봤다, 제세동기를 봤다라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적절하지 못하죠. 2번 낚시 보기. 나는 봤다. 봤다라는 의미가 필요해서 여기 봤다가 낚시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뒤에 뭘 봤냐면 소방차를 봤대요. 그럼 이건 제세동기를 봤다는 의미가 아니죠. 가는 중인 화재 장면으로, 화재 현장으로 가고 있는 소방차를 봤다. 그럼 이건 제세동기를 봤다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2번도 땡. 3번 it 가주어 that절 진주어입니다. 제가 진주어로 본 이유는 앞에 수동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미 문장이 다 끝났고 그럼 뒤에 나와 있는 that절은 목적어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수동태로 아니, 가주어 진주어로 본 거예요. 그래서 통과되었다. 최근에 통과되었대요. 뭐가 통과되었냐? 모든 집이 의무화하는 것, 수동태죠. 의무화되는 거가 통과가 되었대요. 뭘 의무화하도록 했냐면 유지하는 거, 그것을 집집마다 그것을 유지하는 게 의무화됐다 라는 게 최근에 통과되었다 라는 의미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내가 제세동기를 봤다. 통근자를 위한 장소, 뭐 통근자들이 있을 만한 장소에서 제세동기를 봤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그래서 3번도 땡. 4번 한번 볼까요? It, 그것은 발견되었다. 이게 제세동기예요. 발견되었대요. 어디서? 지하철역에서. 아까 얘기했던 통근자를 위한 장소. 그래서 지하철역에서 발견된다. 그래서 나는 봤어. 그거 지하철역에서 발견돼. 그랬더니 어, 맞아. 통근자를 위한 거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가장 적합한 답으로는 4번 골라주시면 됩니다.